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 인사드려요. 오늘 시간 12시 34분 8월 28일 수요일이 되겠네요. 유한양행이 정말 무섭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찍어드렸죠. 영상 찍어드렸는데 제가 이제 제목을 재료 소멸 아니다 그랬어요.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랬죠. 근데 결국엔 어떻습니까? 제 분석 영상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 영상도 잘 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이제 올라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렉라자라고 하는 요 이제 제품이 있는데 바로 FDA 뭐죠? 승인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보통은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렉라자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FDA의 통과를 받은 것이었죠. 물론 이 유한양행이 5만원에서 지금 11만원까지 2배 이상 올라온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서 이제 슈팅을 더 쏘는 것은 이게 FDA 승인이 재료 소멸이 아니고 확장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확장. 왜 확장이라는 말을 썼을까요? 그것은 FDA에 통과가 됐으면 그 외에 뭐 유럽이라든지 뭐 일본, 러시아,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다른 뭐 아랍, 호주 뭐 이런 곳에는 통과하기가 더 쉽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해서 가지고 가셔도 가지고 가시면 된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오늘 급등으로 끝날 게 아니고요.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겠느냐, 요 생각이 저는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 렉라자가 비소세포암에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매출이 1조까지도 나올 수 있다. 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버스트라고 하죠. 또한 이 존슨앤존슨을 통해 가지고 기술 수출 뭐 이런 것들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국의 FDA 승인 받았고 유한양행 역대 최고가다. 이때만 8월 25일이고요. 오늘 또 최고가 갱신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렉라자가 국산 신약 최초로 글로벌 연매출 1조 원을 넘어서는 블록버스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한양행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커졌고요. 유한양행 렉라자와 미국 존슨앤존슨의 항암제 리브리반트를 함께 투약하는 병용요법 비소세포암 환자의 1차 치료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요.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이제 그 시작이다라고 저는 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앞으로 이제 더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또한 실제로 요 회사가 이제 2022년에 영업이익이 360억이 나왔어요. 근데 2023년에 작년에 568억 나오고 그 이후에 1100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갈 것만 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회사는 위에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손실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급격하게 차익 실현을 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살 사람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또한 오늘 거래량도 굉장히 상당합니다. 위에 꼬리가 달릴 수도 있어요. 달릴 수도 있는데 꼬리보다 몸통의 길이가 훨씬 더 길게 마감을 한다면 여기서는 이제 신고가를 갱신해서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이 종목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횡보를 거쳤고요. 횡보를 거쳤고 횡보를 벗어났지만 다시 내려왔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6만원 이후에 두 배를 그냥 가버립니다. 여기서 또 3만원에서 6만원까지 두 배를 가고요. 여기서 횡보 이후에 또 가는 요런 패턴입니다. 요런 패턴이에요. 근데 요게 여기서 다시 이렇게 될까? 요거는 의문이 든다라는 것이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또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머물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치고 나간 다음에 조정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게 1조가 정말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이 유한양행이 지금 10조 정도 돼요. 시총이 10조 정도 되는데 영업이익이 1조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매출이 1조죠. 매출이 1조가 저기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플러스 1조가 되면 3조 정도 되겠죠. 그러면 영업이익은 한 뭐 운이 좋으면 한 2천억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런 부분 봤을 때 요 유한양행은 어쨌든 제2의 렉라자도 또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추가 상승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유하실 분들은 보유하시고요. 그래도 나는 수익이 꽤 많이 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금씩 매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100주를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이 정도 올라가면 뭐 한 20주, 30주 요 정도 파시고요. 나머지 70주로 가지고 가시는 게 다음 단계의 고가를 향해서 도전을 해 보시는 게 낫지 않느냐, 요렇게 말씀을 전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늘 ST팜 수익이 났어요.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스윙방 토니모리 8월 19일날 추천이 나갔고요. 이게 떨어지길래 우리가 26일날 10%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오늘 올라왔을 때 전량 매도해가지고 한 5, 6% 수익이 났다. 이렇게 인증해 주셨죠. 요런 것들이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010-4889-2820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아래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요. 그거 타시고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무료 추천주는 저희가 앞으로는 여기 카페에다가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무료 추천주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클릭해 보시면 무료 추천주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저희 뭐 무료 추천주가 괜찮네 라고 하시면 스윙방으로 연락 주십시오. 무료 추천주는 상세한 디테일이 다 빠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